오늘은 다윗이 품고 있는 엄청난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이제 도망가는 이러한 인생이 출발됐는데, 초반에 너무 사울이 무서워서 블레셋으로 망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의 이 나라는 그 지금 가자지구에 있는 조금 더 넓은 지역을 그 당시에 블레셋이 차지하고 있었는데, 블레셋 나라는 이 말하자면 도시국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섯 개의 큰 성의 왕들이 다스리는 그런 시대였는데, 그 중에 가드라고 하는 그 성의 왕, 왕이 그래도 다윗에게 호감을 보였던 왕이었어요. 그래서 믿을 구석은 이제 망명을 해야 되고 그래야 사울이 쫓아오질 못하니까 그래도 호감을 좀 나눌 수 있는 아기스 왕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아기스 왕은 다윗을 따뜻하게 맞이했는데, 문제는 그 신하들이 신하들이 다윗을 제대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에 전쟁할 때 우리가 계속 다윗 때문에 대패를 당했는데, 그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런 무서운 자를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하면서 다수 의견이 이겨가지고 다윗을 감옥에다 집어넣고, 왕은 자꾸 살리려고 하지만 신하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죽이려고 하는 이러한 상황에 그가 놓여 있었어요. 자기 고국은 사울 때문에, 또 사울에게 또 복종하는 군사들 때문에 어디, 어디든지 갈 수가 없고, 이제 해외로 망명했더니 또 옛날을 알고 이렇게 어, 가, 그 가드 왕의 어, 또 신하들은 또 죽이려고 하고, 그러니까 사방에 우겨싸움을 당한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늘 시편을 통해서 이런 고난의 상황을 절절하게 설명하면서도 하나도 낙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절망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마음에 확신이 강하게 일어나서 결국은 그의 믿음대로 해결이 됐는데, 여러분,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짧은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초반에 블레셋에 들어갔다가 죽을 뻔했다가 살았는데 마지막 십여 년이 거의 끝나가는 무렵에도 하도 사울이 끝끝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또 한 번 블레셋으로 또 망명을 해요. 근데 이번에는 끝, 끝, 끝부분에는 망명을 했어도 그렇게 위급하지 않게 아기스 왕의 호위를 받으면서 피난을 하는 중에 사울이 블레셋과 전쟁이 일어나서 사울은 죽고 다윗은 살아나서 그 후임 왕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의 이 시를 다윗은 정말 우리들에게 큰 교훈으로 남겨주는데, 어떤 믿음? 엄청난 믿음. 제가 이 시편을 읽고 곰곰이 묵상하면서 다윗의 믿음은 진짜 엄청나구나. 제 마음이 그냥 감격이 생겨가지고 엄청난 믿음이라고 제목을 붙였는데, 한번 그런지 안 그런지 오늘 말씀 속에서 깨닫고 우리도 엄청난 믿음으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고난받는 의인을 반드시 지켜주신다. 이렇게 지금 확신하고 있어요. 한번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이까. 지금 다윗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상황인가를 일 절, 이 절, 또 오 절, 육 절에 하나하나 열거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일 절에 보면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울도 혼자서 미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군대를 이끌어서 어떻게 해서라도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또 망명을 간 블레셋에서도 그 왕은 도와주려고 그러는데 다수의 신하들은 그냥 서로서로 어떻게 하면 다윗을 죽여야 되냐, 이게 이러한 어, 기회가 어디 있냐 이러면서 지금 다윗을 이렇게 코너에 몰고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그러니까 다윗은 감옥에 들어 앉아 있지만 그냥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 절에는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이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들은 자기들은 뭐 최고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다윗은 그냥 반드시 죽여야 된다고 이렇게 무리를 지어 있다는 거예요. 오 절에 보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아무리 진심을 가지고 말을 해도 그들은 반대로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어? 속된 말로 환장할 지경인 거예요. 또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랬어요. 그들의 생각에는 어떻게 해서라도 다윗을 죽이자는 악한 생각으로 꽉 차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다윗이 절망하지 않고 쫄지 않고 지금 하나님 앞에 사 절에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붙잡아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라는 말을 한 거거든요. 그게 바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라는 말인데, 이 의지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쓸 때에는 내 힘으로 하려다가 결국 안 되면 누군가의 도움을 좀 받아보자, 뭐가 비빌 언덕이 있어야 비비지, 이런 뜻인데, 여기서 원어는 그게 아니에요. 바타흐라고 하는 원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아주 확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정, 조금 안 되면 어? 누구를 기대는 정도가 아니라 이런 상황은 이렇게 불가능해 보이는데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은 절대적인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자기를 확실히 살려주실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만 철저하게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의지한다는 말이 삼 절에도 나오더니 사 절에도 두 번이나 나오거든요. 뒤로 가면은 또 의지한다는 말이 십 절에도 나오더니 십일 절에 또 두 번이나 나와요. 여기 일 절부터 십삼 절 짧은 이 말씀인데, 의지, 저는 하나님 확신하고 하나님만 절대 신뢰합니다라는 말을 여섯 번이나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고난을 당할 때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다윗처럼 이렇게 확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절대 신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승리의 요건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그 어느 순간에 자기가 죽을런지도 모르는데 고국에 있으나 망명을 했으나 완전히 자기는 죽을 상황밖에 없는데 이러한 믿음으로 결국은 보니까 승리를 했어요.
그런데요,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다윗과 흡사한 상황에서도 똑같은 엄청난 믿음 가진 사람 또 하나 발견했어요. 그건 누구냐? 신약에서 처음에 예수를 그냥 잡아 죽이고 싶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 다 감옥에다가 가두려고 날뛰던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그 후로 자기 목숨 걸고 선교사 된 사람이 있잖아요. 그가 바울이거든요. 바울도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박해를 받아요. 그래서 며칠 복음을 못 전하고는 또 다른 곳으로 또 떠나서 피하면 거기까지 따라와서 또 박해를 하고, 나중에는 그 지역을 아예 떠날 수밖에 없어서 배를 타고 저 밑으로 내려가고, 이런 세월을 사도 바울이 계속했는데 자기의 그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고린도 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사방에 우겨쌈을 당했다는 말은 동, 동서남북 어디를 봐도 도망갈 구멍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결과적으로 당하지 않았다. 그 다음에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뭐가 좀 뭔가 가능성이 남아 있어야지 사람이 숨을 쉴 수가 있는데 가능성이 제로예요. 그러니까 답답한 일을 당했는데 낙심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또 하나, 박해를 받는데 결국 박해는 죽이려고 하는 건데 자기는 버림받지 않았다. 결국 안 죽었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거꾸로 뜨림을 당했다. 그냥 사람들이 어거지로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거꾸로 뜨림을 당했는데 사울은 망하지 않았다. 끝까지 사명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게 사도 바울의 고난 속에서 깨달은 비결이에요. 우리는 예수의 그 십자가 지심을 우리가 본받기만 하면, 예수님은 십자가 지셨지만 그 믿음을 가진 우리는 오히려 항상 살아난다, 부활한다, 이러한 체험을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도 이 세상에서는 박해가 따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손해가 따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 때로 사탄이 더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시련에 빠뜨리고 유혹해서 죄짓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윗 같은 믿음, 바울과 같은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역전승할 수 있다는 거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다윗의 믿음이 어떻게 엄청나냐? 칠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렇게 확신했다는 거예요. 한번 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지금 다윗은 유리하며 살고 있대요. 이 유리라는 말이 뭐냐면 여기저기 피란 다니면서 떠돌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한 곳에서 정착해가지고 뭔가 좀 열심히 하면 노력한 대로 결과가 좀 나오고 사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다윗은 국내에서도 사방을 돌아다녀도 한 곳도 피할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둘람 굴에도 두 번이나 들어가고 또 다른 동굴에도 또 가서 살고 모압으로 또 망명도 한 적이 있고, 응? 자기 동족을 믿고 유다지파에 가서 숨었어도 또 고발당해가지고 도망가고, 하여간 인생이 유리하는 인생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거 다 계수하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네가 고생하고 유리방황하고 있는 거 내가 다 알고 섭리하고 있다 하는 걸 다윗은 믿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때 신세 한탄하지 않습니까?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사업도 망하고 직장도 떨어지고 애들은 애들대로 그냥 형편없고 마누라는 마누라대로 그냥 나를 이해 못하고 그냥 모두가 다 어떻게 나와는 다 결별하고 사는 것처럼 왜 이렇게 인생이 안 되냐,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말하냐면 나의 상황 하나님이 다 아시고 다 계수해 놓으셨다. 아, 그럼 얼마나 위로가 되냐고요. 또 하나 뭐라고 그랬냐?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랬거든요. 이 말은 뭐예요? 억울하고 슬프면 눈물이 저절로 나잖아요. 다윗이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냐고요. 그런데 그 눈물은 흘릴 때만 흘리지 흔적이 안 남잖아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병을 가지고 계셔서 다윗이 흘리는 눈물을 전부 담아놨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다윗은 하나님과 지금 마음이 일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 하늘에 계셔도 얼마든지 지금 자기 상황 다 알고 자기를 도우려고 다윗의 그 슬픔을 다 담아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혼자 억울하게 슬퍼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슬픔 다 아시고 매만져 주시고 나중에 전화위복 시켜주시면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는 뭐라고 하냐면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랬는데, 여러분 그 시대 책이 없는 시대인데 책도 몇 권 없어요. 그런 시대인데 다윗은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는 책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왜? 성도들의 일거수일투족, 그들이 무엇을 기도하고 있었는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응답을 달라고 하는지 다 하나님은 기록해 놨다 이거예요. 의인이 박해를 받을지라도 그들에게 구원과 상을 주실 그 근거를 다 적어 놓으셨다 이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악한 자들은 그들의 그 흉악한 마음부터 행동한 거며 음모 꾸민 거며 다 하나님이 책에다가 다 적어놨기 때문에 하나님은 미래에 어느 날 악한 자는 그 책 보고 다 심판하시고 의로운 자는 그 생명책 보고 다 구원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주의 책에 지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는 이 믿음이 보통 믿음이냐고. 그런데 여러분, 다윗 시대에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않고는 모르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그로부터 천년 후에 예수님의 제자 중에 사도 요한이 진짜로 계시받고 책을 써놨어요. 그런데 그 계시록 이십 장에 가보면 뭐라고 어, 사도 요한이 그, 그 증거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심판대가 보였는데 거기에 책들이 가득하게 있고 한쪽은 생명책 한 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계시록 이십 장에서 사도 요한이 보고 그 책이 뭔가 하고 봤더니 바로 심판자이신 예수님이 그 책들을 펴놓고 죽은 사람들, 두 번째로 부활시킨 사람들이 전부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죄가 이 책들에 다 써 있어서 그 책대로 심판해가지고 그들이 불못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의로운 성도들을 적어놓은 책은 생명책이어서 그 책에 쓰여 있는 사람들은 이 땅에 어떠한 불행을 당했다 할지라도 다 그것을 해소하고도 남는 구원의 사람으로 천국으로 들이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다윗은 그보다도 천년 전에 하나님 계시로 이런 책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 얼마나 위대한 믿음이냐 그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반대로 우리는 그 요한계시록의 책이 있다는 사실을 안 지가 이천 년이 됐어요. 그렇죠? 우리는 이미 계시의 말씀이 다 이렇게 밝혀진 이후에 이천 년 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건데 우리가 그 정도 믿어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책들이 있고 생명책이 있어서 악한 자는 반드시 정확하게 심판하고 의롭고 고난받은 자 반드시 구원하신다. 다윗과 같은 신앙 고백 우리가 할 수 있냐고. 그러니 다윗이 엄청난 믿음이라는 거 깨달으시고 저와 여러분도 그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한 가지 더 믿음을 보여주는데 하나님은 서원을 반드시 응답하신다. 이렇게 십이 절 십삼 절에 마지막 믿음을 고백해요. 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드리리니. 여러분, 서원이라는 건 뭐냐면 아직 미래의 일이, 일인데, 미래의 일인데 하나님께 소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은 이래도 미래에 저에게 하나님 이러이러한 응답을 주시고 이렇게 제가 희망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날이 온다면 하나님, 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약속을 하는 게 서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언제 죽을는지도 모르는 다윗이 무슨 마음의 여유가 있다고 미래를 내다보고 서원을 하며 그리고 감사의 제사를 저는 반드시 드리겠습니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냐 이거예요. 이것도 보통 믿음이 아니죠. 오늘 하루를 살기도 바쁜 사람이 사실상 결론적으로 보면 십 년을 지금 블레셋에서 고난당하는 거는 초반이었기 때문에 아직 십 년이나 더 고난이 남은 사람인데 지금 서원할 여유가 있냐고요. 그런데 다윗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데도 어떻든 고난이 끝나는 날이 오면 자기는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말을 그대로 실천하겠습니다라는 서원을 하고 있어요. 이게 믿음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의 삶이 고단하고 모든 게 뒤엉클어져 있다 할지라도 천국이 있다는 거 진짜로 소망하십니까? 그러면 바로 그게 서원하는 믿음이다 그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더 놀래 자빠질 일이 있어요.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그가 말을 다시 했냐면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아니 그러면 이건 나중에 쓴 건가? 아니에요. 지금 고난 중에 쓰고 있는데 마지막 십삼 절은 완료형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하나님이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 이제 생명의 빛에 내가 다니게 하도록 하나님은 다 준비해 놓으셨다 이거예요. 아니 이런 허황한 말을 어떻게 할 수 있냐고. 다윗은 미래가 영안으로 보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반드시 고난받는 의인을 지켜주신다라고 첫 번째 고백한 것을 그냥 마음으로만 적당하게 고백한 게 아니라 실제로 마음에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드디어 그 디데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구원을 받는 그 디데이를 마음에 소망했기에 그건 이루어졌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천국 가는 날이 미래예요. 언젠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복음의 옷을 입고 성령으로 무장하여 천국에 반드시 들어갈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라고 그랬는데 다윗은 이미 이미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위대한 믿음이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그 강조법을 이렇게 썼어요. 어, 실족하지, 실족한다는 말은 부정적인 언어잖아요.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라고 반문어를 썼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굉장히 문법적으로 어려운데 몇 번의 부정을 통해서 어? 강조를 해놓고 마지막에는 그러나 하나님은 제 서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라고 호소하는 반문을 통해서 강한 긍정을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할수록 하나님의 영감을 받으면 더 투명하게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께 서원 기도도 할 수 있고, 그 서원이 이루어지는 날 내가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생각하니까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마음이 그냥 뜨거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그런 믿음으로 천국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이런 세월을 그는 몰랐어요. 십 년이나 했, 했어요. 결과적으로 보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 십 년의 고난을 통해서 어떻게 결과를 마련하셨어요? 사울은 블레셋에게 죽게 만들고 자기는 한 사람도 해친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저절로 백성들이 저절로 다윗을 추앙, 추앙해서 왕이 됐고, 다윗은 그 믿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순종했더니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 됐고, 믿습니까? 그래서 항상 다윗은 그 이름이 메시아의 조상으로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영광스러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와 여러분도 천국에 가면 이 땅에서는 시시하게 뭐 우리 이름 알, 알 사람도 별로 없지만 천국에서는 다윗처럼 사도 바울처럼 그 유명한 이름들이 바로 이 땅에서는 오히려 고난받았고 죽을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믿었더니 그렇게 천국에서도 유명한 이름이 될 줄 믿고 저와 여러분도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